어, 수능특강 영어 이십칠 강 컴퓨터, 인터넷, 정보, 미디어, 교통에 관한 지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 번에 <clears throat> 주제를 묻는 문제고 소재는 이제 인터넷 활용으로 인한 공공 분야의 변화라는 걸 소재로 하는 글이다라고 합니다. 주제문은 밑에 보기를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일 번에 support, support, 지지라고 합니다. 이 인터넷을 사용하는 것에 공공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어, 인터넷을 사용하는 것에 지지. 이 번에 어, 인터넷의, 인터넷 중독의 영향력이래요. 업무 수행에 관한. 삼 번에 혁신적인 인터넷 기법, 인터넷 기법의 사용이랍니다. 어, 개인적인 기업에서, 개인적 사기업에서. 그 다음에 어, 개인적인 사용의 위험성이래요. 인터넷의 공공 행정 분야에서. 그 다음에 이 올바른 접근법이랍니다. 인터넷 교육의 미래의 세대를 위해서. 인터넷을 가지고서 어떤 걸 하려고 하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게 정답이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formers, 이 개혁가들은, 개혁을 하는 사람들은 자, see A as B 구조가 되겠죠. See A as B, A를 B로 간주한다라는 표현이죠. 개혁가들은 인터넷이란 걸 뭐라고 간주하냐 하니까 means, 수단으로 간주한대요. 어떤 수단이냐니까 moving, 이동하는 그런 수단으로 간주를 한다라고 합니다. 어디로 이동하는 거냐니까 어, 이 반응하는 민주적인 행정 처리, 지배의 이상으로 이동하는 그런 수단으로 인터넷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디에서의? 어, in the area of public administration, 공공 행정 분야, 행정의 그런 영역에서. 일단은 지금 이 인터넷을 뭐라고 간주하고 있다? 이 개혁가들은 개혁가들은 인터넷을 인터넷이라고 하는 게 바로 뭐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어, 공공 행정 분야에서 뭐다? 이 이상적인 수단이다. 공공행정 분야에서 이상적인 수단으로 이걸 바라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자, view A as B 또 나왔네요. View A as B, see A as B랑 같은 뜻이죠. A를 B로 간주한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들, 이제 개혁가들이 되겠죠. 개혁가들은 이 급증하고 있는 존재, 이 정부의, 인터넷에서의 이 정부의 급증하고 있는 이 존재라고 하는 것을 뭐로 간주하냐니까 attempt to respond, 반응하는 그 반응을 하는 그 시도라는 것으로 시도로 바라본다라고 합니다. 누구한테? 이 시민들에 대한 반응이 되겠죠. 시민들에 대해서 시민들에게 반응을 하려는 시도로서 간주를 하는데 이 시민을 뭐로? 어, 고객이나 손님 같은 걸로 어, 예, 정부가 시민을 시민으로 바라보지 않고 하나의 고객화, 물건을 파는 사람이 자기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고객을 바라보듯이 그렇게 정부가 바라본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여긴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 문장. They believe that. 자, 여기서 they도 이제 저기 앞에 나왔던 개혁가들이 되겠죠. 이들은 믿고 있기를 이 공공사업을 온라인 상에서 실행을 하는 것이 provide, 뭔가 제공해 주는데 많은 동일한 장점들을 제공해 준다. 장점에 되겠죠. 공공의 이렇게 인터넷상에서 공공행정을 처리하는 이것 자체가 뭐다? 어떤 장, 많은 장점을 많이 제공해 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뭐만큼이나 conducting private business online. 어, 우리가 흔히 인터넷상에서 개인, 자기 개인적인 뭐 사업을 하는 그런 것들과 같은 개인적인 사업을 온라인상에서 실행하는 것만큼이나 이 동일한 그런 장점을 제공해 준다라고 believe, 이 개혁가들은 믿고 있다라고 했죠. 이 개혁가들의 믿음이 바로 뭐다? 인터넷을 통해서 공공행정 분야의 업무를 처리하는 것이 뭐가 많다? 장점이 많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정보는 접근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는 전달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뭡니까? 시민들의 편의에 맞춰서, convenience, 편리함에 맞춰서 전달될 수 있다. 자, no standing in line uh, in at a government office. 정부 뭐 이렇게 뭐 저기 뭐 오피스라고 하면 또 뭐 동사무소 같은 뭐 구청이나 시청 이런 걸 말하겠죠. 그런 정부의 행정을 처리하는 사무실에서 줄을 설 필요가 없다. 서 있는 줄이 없다. 줄 설 필요가 없다라는 게 되겠죠. 직접 대면을 안 해도 되니까. 그 다음에 no trying to reach, 뭔가 다다르려고 애를 쓰는 것도 없다라고 합니다. bureaucrat, 관료라고 되어 있죠. 관료, 뭐 동사무소 직원, 구, 구청 직원, 뭐 시청 직원, 뭐 그런 공무원들을 어, 공무원들에게 직접 만나려고 애를 쓸 필요 없다라는 거죠. 아, 아 공무원들 줄 만나는 게 아니라 전화상으로 전화상으로 공무원과 서로 연결이 되려고 애를 쓸 것도 없다라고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어, no waiting, 뭔가 기다리는 것도 없대요. 양식들이 arrive, 도착하기를 어떻게 in the mail, 우편으로. 어, 이게 그 나라에서 어떤 행정 고, 행정 관련된 어떤 그런 뭐 그 서류를 날려주 보내주면은 그거 관련해 가지고 뭐 서, 사무를 처리한다라든지 또는 뭐 돈을 낸다라든지 이런 등등의 그런 일들이 필요할 수 있는데 그렇게 이런 것들 양식을 양식이 우편에 도달할 것도 기다릴 것도 없다라고 하고 있고요. 자, just as just as 주어 동사, so 주어 동사죠. 마치 주어가 동사듯이 라는 표현이죠. 마치 인터넷이 극적인 변화를 has brought, 가져왔듯이 어디에? 저 e-commerce, 이 인터넷 상에서의 그 거래, 즉 전자상거래라고 하죠. 어, 이 인터넷이 전자상거래의 극적인 변화를 가져왔듯이, 자, 이게 advocates가 so 이하의 주어가 되겠죠. 지지자들이죠, 지지자들.
이 정부라고 하는 이 인터넷 상에서의 정부 기관을 하는 그 e-government라는 것의 지지자들은 지지자들은 다시 말해서 예, 아, 이 뭐의 지지자들입니까? 이제 이 첫 번째는 이거의 지지자, 두 번째는 provision 제공이라는 뜻이죠. 제공, 뭐의 제공? 정부의 정보 내지는 서비스를 온라인으로 제공하는 이 정부 내지는 이 뭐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라 보면 되겠죠. 지금 보면은요. 이 정부의 정보나 또는 서비스를 온라인상으로 제공해주는 이 정부라고 하는 이 정부라고 하는 이것의 지지자들은 동사가 이렇게 됐죠. 조심해야 되겠죠. 지금 보면은요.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쉼표 쉼표가 찍혔기 때문에 이 부분 앞에 걸 부연 설명해 주는 것이고 실제로는 주어는 얘고 동사가 이거다. 만약에 이 단어 같은 경우에 이 see를 만약에 뭐 써버리면은 얘들아, seeing으로 쓰면은 어, 틀린 자리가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어, C A S B 인터넷을 뭐로? 웨이 방법으로 간주하고 있다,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죠. 공공의 분야를 현대화하는 하기 위한 방법. 두 번째는 어떤 방법? 첫 번째 to modernize and democratize 였습니다. 예. 이 두 번째는 뭐를? 관계를 민주화하는 방법으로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죠. 뭐하고 뭐해 누구랑 누구 사이의 관계를 개인의 개인의 시민들과 그 다음에 그 시민들의 정부의 사이의 관계를 이 민주화하는 방법으로 인터넷을 그렇게 바라보고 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인터넷 상에서 정부의 어떤 행정 처리를 하는 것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글이 되겠죠. 정답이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요 파란색으로 써있는 문장 있죠. Just as 주어 동사, so 주어 동사. 특히 so 주어 동사 할 때 주어는 얘고 동사가 이거다라는 거 그렇게 간주 이렇게 어, 신경을 써서 한번 문장을 영어 한번 해석 한번 써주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번 한번 볼까요? 자, 중심 소재가 이제 그 유형 자체가 제목의 문제가 되겠고, 중심 소재는 인공지능의 한계와 과제. 인공지능 하면 보통 우리가 에이아이라고 알고 있죠. 에이아이. 그 에이아이의 이 한계와 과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 번부터 보기 한번 볼까요? 자, 로봇을 사용하는 거랍니다. 효율적인 갈등의 중재자로서. 그 다음에 before long, 머지않아서 우리는 어, 추구할 필요가 있다. 어, 인공지능의 안내를. 그 다음에 어떤 요인, 무슨 요인이 영향을 끼치는가? 부정적인 태도에 로봇에 대한 부정적인 로봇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에 어떤 요인이 영향을 끼치는가? 그 다음에 네 번째, 로봇은 절대 의사결정자가 될 수 없대요. 어, 가치의 alignment 하면 조정이 되겠죠. 조정. 어, 가치 조정에, 가치 조정을 하는 데 있어서의 의사결정자가 될 수 없다라는 이야기였고, ethical problems, 윤리적 문제랍니다. 예, 도전이래요. 에이아이 연구가 극복해야만 하는 이 윤리적 문제. 다 이제 뭐 에이아이에 관련된, 에이아이 로봇과 관련된 이야기인데 좋은 이야기도 있고 안 좋은 이야기도 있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지금 보면은요. 일 번하고 이 번은 좀 좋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고 삼 번, 사 번, 오 번은 에이아이 좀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제 특히 이제 삼 번, 사 번은 그 에이아이 중에서도 이 로봇에 대한, 로봇에서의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야기였는지. 이게 이제 한 페이지로 이렇게 다 담을 수 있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비록 우리는 로봇에게 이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학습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는 하, 능력을 로봇에게 줄 수 있기는 하지만 한 중요한 질문이 remains, 남습니다라는 거죠. 어떤 질문이냐니까 이런 질문이라. 에이아이만으로는 뭡니까? 답을 할 수 없는 그런 질문이 납니다. 아, 지금 이거는 여기 있는 이 that은 여기 있는 question을 꾸며주는 어, 이게 answer 뒤에 목적어가 없죠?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이 에이아이가 에이아이만으로는 답을 할 수 없는 문제가 하나 남게 된다라는 겁니다. 뭔가 지금 에이아이의 뭐다? 어, 문제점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We can make robot. 우리는 로봇가 이 뭔가 이 한 사람의 내면의 가치에 맞추도록 애를 쓰게 만들 수 있다. 사역동사 make가 되겠네요. 자, but 하지만 there's more than one person. 한 사람 이상이 존재한대요. 그러니까 로봇가 한 사람의 가치에 대해서는 맞춰줄 수 있는데 하필이면 관련된 involved here, 이 상황에서 관련되어 있는 관련되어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 넘는다라는 거죠. 자, 로봇은 자, 이 최종적인 사용자를 가지고 있답니다. 내지는 한 명의 이제 유일한 한 사람의 사용자만이 아니라 아마도 몇몇의 사용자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합니다. 뭐, 뭐 같은 뭐 개인적인 로봇인데 어떤 로봇이니까 이제 가족들을 돌봐주는 뭐 개인 전용 로봇이라든지 내지는 이 몇몇의 승객들을 운전해주는 자동차가 되겠죠. 어디로? 다른 목적지로. 또는 또는 지금 보면은 지금 이 어, 로봇 그 다음에 a car or an office, office assistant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음. 또는 사무실에서의 조, 조수랍니다. 어, 누구를 위한? For an entire team. 전체 팀을 위한. 그러니까 단 한 사람을 위한 에이아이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을 위한 에이가 에이아이. 하나, 에이아이는 하나인데 여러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는 에이아이도 등장할 수 있다는, 어, 존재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It has, 이것은 has a designer. 이 에이아이가 되겠죠. 이거, 이것은요. 이 에이아이는 디자이너를 가지고 있고요. 그 디자이너도 한 사람일 수도 있지만 또는 여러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죠. And 그리고 이 에이아이는 에이아이 로봇, 이, 이 로봇, 로봇가 되겠죠. 에이아이 로봇은 어, 사회와 상호작용을 맺는다라는 거죠. 이 사회와 상호작용을 맺는 것에 대한 부연 설명을 짝대기로 하고 있네요. 자, 자동화된 자동차는 도로를 공유하는데 누구랑? 보행자나 인간이 운전하는 차량이나 내지는 다른 자동화된 차량들과 서로 이 도로를 공유하게 됩니다.
예, 도로를 그냥 에이아이 자동차 또는 자동주행 자동차가 혼자 다니면 괜찮을 텐데 자기랑 똑같은 다른 자동주행의 자동차들도 있고 보행자들도 이렇게 자, 차를 안 타고 다니는 걸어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또는 심지어 자동화된 차량이 아니라 심, 자, 사람이 직접 몰고 다니는 그런 차량들과도 도로를 같이 공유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파란색 문장 잘 보세요. 지금 문장 자체가 조금 구조가 어려운 것 같은데 how to 동사 원형 하면은 우리가 how to 동사 원형 하면은 뭐뭐 하는 방법이란 뜻이죠. 그리고 이렇게 어, 주어에 동사가 들어가는 개념을 우리가 이제 어, 이런 표현이 어, 준동사 중에서 이제 명사로 사용되고 특히 이 명사 중에서도 주어로 사용되게 되면은 이때는 s가 붙는 어, 단수 동사랑 결합을 하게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 how to라는 표현을 이게 일단 how to라는 표현만 보더라도 얘가 일단은 명사라는 건 아무런 고민할 게 없는 내용이 되겠고 쭉 가다 보니까 뭐가 나오냐? 여기에 is라는 단수 동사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how to부터 여기까지가 이 문장의 주어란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뜻은 뭐뭐 하는 방법이라 그랬죠? 자, 결합을 하는 방법이래요. 이러한 사람들의 가치들을 평, 어, 결합하는 방법. 언제? 이것들이 갈등을 빚을지도 모르는 상황. 여기서 말하는 이 갈등이란 건 뭘까요? 뭐 예를 들자면은 뭐 목적지가 다른데 같은 차를 타고 있다라든지 또는 뭐 관리를 해주는 가족은 여러 명인데 사람마다 그 가족들마다 가치가 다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는 뭐 이 팀 전체에서 이 팀원들이 서로 서로 다른 가치가 있는데 에이아이 로봇은 그 팀 전체를 돌보고 있으니까 누구의 장단에 맞출 것인지 뭐 이런 것들 될 수 있겠고요. 또는 뭐 여기서 아까 말했던 도로상에서 자동화된 차량, 아니, 자동주행의 차량 또는 보행자, 인간이 몰고 가는 자동차 또는 또 다른 자기 말고 다른 자동주행 자동차들 중에서 과연 어디에 우선순위를 매기고 해야 될까? 이것들이 서로서로 부딪힐 때에 이런 것들은 뭐다? 이런 것들을 서로서로 결합하는 것이 중요한 문제이다. 어떤 문제? 우리가 해결할 필요가 있는. 그러니까 에이아이 로봇을 만드는 걸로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라 이 에이아이 로봇, 인공지능 로봇으로 인해서 어떤 문제가 발생할, 발생할 수 있는데 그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도 또한 필요하다라는 그런 의견을 지금 이 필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연구는 우리에게 도구를 줄 수 있죠. 어떤 도구냐니까 가치들을 결합할 수 있는 도구를 줍니다. 앞에서 말했던 이 가치 결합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 어떤 방식으로든 이렇게 우리의 가치를 이 결합할 수 있는 도구를 어, 에이아이 연구는 우리에게 줄 수 있습니다만 어떤 결, 어, 방법이냐니까 우리가 결정하는 거는 방법이랍니다. 하지만 하지만 이 AI 연구라는 것 자체가 할 수 없는 게 뭐라 뭡니까? Can't make, make 만들 수가 없대요. 근데 make decision 하면은 결정을 내리다라는 표현이고 거기에 necessary 필요한이라고 되어 있죠. 필요한 결정을 내릴 수는 없다. 우리를 위한. 그러니까 AI 연구라는 게 어떤 한 사람에게 맞춤형으로 뭔가 가치, 한 사람의 가치에 맞춰서 그것이, 그것이 조정될 수는 있겠지만은 오히려 한계점이 바로 뭐다? 어, 이 우리를 위한 어떤 필요한 결정을 내리는 데서는 좀 한계가 있을 수 있다. 여러 가지의 갈, 여러 가지의 가치가 서로 상충하고 부딪히고 갈등을 빚을 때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릴지에 대한 능력이 아직까지 누구한테는, 에이아이한테는 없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문장에서는 뭐 윤리적인 문제 뭐 이런 걸 이야기했던 건 아니었고요. 그 다음에 봤었을 때 뭐 로봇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니었죠. 그 다음에 이거 위에 거 두 가지는 긍정적인 이야기였는데 이미 에이아이의 문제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였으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 문장의 과제는요. 어, 이거 아니었죠. 이 문장의 과제는 요 두 번째, 여기 끝에서 두 번째 줄 좀 되나요? How to combine 이하 요 한 문장 여러분들이 영어와 한글 해석 한 번씩 노트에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삼 번 지문 보도록 할게요.